Welcome to Feeling Free to Play. 대자피자의 팀포트리스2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뭐 할 게 없으니까 녹화본을 만들어야겠지요. 일단 녹화본을 만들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10분이라는 시간과 그리고 둘째, 재밌어야 된다는 조건이죠. 오늘은 그냥 전투 엔지를 해볼 건데, 첫째, 10분을 그 첫 번째 조건인 10분을 채우기 위해서 <clears throat> 저는 센트리를 이 카트를 밀어야겠죠. 센트리가 아니라. 누구나 실수를 할 때는 뭐 실수를 할 수는 있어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뒤에 pyro가 있어요. 쏴 죽입시다. 끝내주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왜 나로 변장했는지 몰라도 아주 용감하다고는 인정해줄 수 있어요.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칭찬! 그리고 난 저 친구가 마음에 안 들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팀은 카트 미는 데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하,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저 친구는 헛스윙을 했네요. 와우. 개척자의 정의라고 내 센트리가 킬한 횟수만큼 너가 그 센트리를 터뜨렸을 때 난 치명타가 생겨. 그렇다는 거는 쉽게 말해 정의 구현을 할 수 있다는 의미야. 그리고 나한테 정의 구현 당하고 싶은 친구가 여기 또 있나 보네. 안녕? 멍청아. 아무도 제 미니 센트리를 건드릴 순 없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10분짜리를 만들어 보려고 해봤는데 저 센트리가 터져버렸네. <clears throat> 다시 만들어, 다시 만들어요, 다시 만들어. 아따, 고마하지 좀. 네, 녹화본 하나 만들기 진짜 힘들어요. 더구나 이렇게 밀리지 않는 카트에서는 더더욱 더. 그리고 우리 팀 스파이가 셋인데 어째 위쪽이 좀 가득가득 차있네? 네, 백팩 당했습니다. 하, 뭐 괜찮겠죠. 그렇다고 해서 우측 전, 어우, 그냥 난 저 카트를 밀고 싶을 뿐이야, 친구. 카트를 밀자고. 응? 친구들, 카트를 밀자고. 카트를. 그 카트가 뭐 왼수진 것도 아니잖아, 그치? 따지고 보면 그렇잖아. 어? 따지고 보면 뭐 왼수진 것도 없는데 우리가 왜 밀어야겠어? 그렇지? 안 그래? 아이, 네, 뭐 저 달려드는 헤비 한 마리를 저렇게 오랫동안 잡을 줄은 몰랐지만 어찌됐든 결과는 중요하군요 합니다. 과정은 솔직히 중요하긴 하지만 <clears throat> 지금은 저 카트를 민다는 결과가 필요해요, 저한테는. 장난하자는 것도 아니고 지금.
네, 센트리 부서졌지만 저건 센트리 부서졌지만 다시 지으면 돼! 좋습니다. 좋아요. 이대로 카트를 쭉 밀기만 하면, 아! 죽여! 밀어! 다 용서해주마! 죽여! 밀어! 죽여! 밀어! 죽여! 밀어! 죽여! 밀어! 다 용서해줄게. 좋아. 다 용서해줄 수 있어. 좋아. 밀기만 하면 돼. 좋았어. 이제 텔레포트를 짓고. 아, 그래. 이거지. 이거지. 아, 그래. 좀 마음의 평화가 좀 오는 것 같았지만 저 자식이 다 망칠 것 같네요. 네. 이쪽으로 올 줄 알았는데. 그래, 뭐 너 여기 근처에 있는 건 나쁘지 않았지. 와. 네, 좀 미세드리져요. 이거 두들겨 줍시다. 안녕. 우리 센트리 일을 잘해요. 진짜 잘. 으악! 센트리가 일을 잘하는데 내가 일을 못하네. <clears throat> 왜 저기서 대체 왜 지금 저기 튀어나오는 건지 난 진짜 이해할 수가 없는데. 어찌됐든 가봅시다. 일단 저 그 뭐랄까 머리 위를 먹는 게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뭐 뒤에 스파이가 또 없겠지 뭐. 네, 있네요. 앞에 있지만 뭐 다른 게 없. 아, 다른 게 있네. 아, 토너먼트 아니야 나랑 지금. 한 명 잡아 한 명이 또 와. 두 명 잡으면 두 명이 오고. 너 대단하다. 흑점이 완전 부럽다. 어찌됐든 가봅시다. 게임에서 이기면 되는 거죠. 뭐 과정이 뭐 이렇게 험난하고 고통받을수록 결과가 좋으면 더 행복해지기 마련입니다. 네, 여러분, 과정이 고통받는 만큼 결과가 깔끔할수록 기분이 좋습니다. 안녕. 네, 웬만하면 빨리! 네, 저는 아무래도 저 미니 센트리를 컨트롤력에 아주 크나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 표정이 왜 이래? 똥 싸고 있어? 어찌됐든 <clears throat> 진짜 똥 싸는 것 같네요. 그렇게 말하고 보니까. 계속 플레이를 해봅시다. 럭키 세븐. 후! 저 3층을 먹은 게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좋습니다. 가보자고. 안녕.
야. 웹? 이쪽이다! 네, 이렇게 한 명 없어지면 기분이 아주 좋아할 겁니다. 네, 좋아하네요. 뭐 싫어하는 것 같진 않고 좋아하는 거예요, 저 정도면. 그리고 이쯤에서 요걸 설치해주면 우리 팀이 좀 빨리 오겠죠. 그죠? 안녕. 좋아! Come on! 1억이야? 베이브! 이런 식이냐고. 나한테 치맥타를 안 줘. 아, 그래, 좋아. 텔레포터를 타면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면 되니까. 그치? 아, 그래, 좋아. 그러면 됐다 이거야. 후! 좋아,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디스펜서를 짓고. 아, 1분씩이나 남았네. 아, 정말 좋아라. 아, 1분씩이나 남았네. 그쵸? 네, 카트는 다시 우리 팀 초점으로 다시 돌아와요. 어찌됐든 10분 안 나왔겠지? 아, 절대 없지? 좋아. 일단 이게 좀 안되고 가서 좀 센트리를 찍든가 뭘 하면 좀 뭐라도 보일 거예요. 35초 남았네. 네, 시간이 없어요. 갑시다. 안녕. 네. 빨리 하자고, 빨리! 카트를 밀어! 좋아, 신라 같은 희망을 붙잡게 생겼구나 지금. 아, 그래. 좋아. 우리 팀이 잘할 수 있어. 우리 잘할 수 있어. 우리 잘할 수 있어. 우리 잘할 수 있어. 우리 잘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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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링글러 진짜. 치사하기 저 원격 조정 진짜. 아이 진짜 원격 조정 뭐야, 원격 조정이. 어? 요즘 트렌드에 안 맞게 말이야. 요즘 인공지능이지 당연히. 어? 저런 진보한, 아니 후퇴한 녀석 같으니 왜 내가 후퇴한 것 같지? 내 센트리가 인공지능이고 쟤는 구식 그 뭐야 수동 조작인데 왠지 패배하는 느낌이야. 어찌됐든 이거 밀 겁니다. 아, 저거 디스펜서 저것도 아, 어쩔 수 없죠. 여기라 농사를 짓자고요. 디스펜서는 한치의 고민 없이 터뜨려버리고, 그리고 센트리 여기다 치워보고요. 저거 아, 저렇게 설치를 해놔버렸네. 놀라워. 그럼 더 이상 내가 낄 자리는 없어 보이는군. 네, 디스펜서가 그립게 느껴집니다. 진심으로.
와우. 설마 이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찌됐든 오! 예술성 50% 괜찮잖아? 저 정도면 예술성이라는 게 아주 훌륭하게 넘치는데 뭐야 너. 와우! 설마 이쪽으로 오는 친구가 있을 줄이야. 놀랍군요. 자, 이제 마지막 거점이 나왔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이쪽 거점은 별로 오고 싶지 않은데 여기 다 터지게 생겼다! 오! 고마워 친구. 샷건 크리티컬이다! 이걸 바로 엔지니어의 정의다. 아 참. 입구를 터뜨리고 출구를, 아니 입구를 다시 짓습니다.
Teleport.
고맙게도 점수가 참 높아요, 엔지니어를 하면. 이걸 타면 우리 팀이 좀 더 블링 블링하게 전투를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에 우리 팀에게 기여가 된다는 생각이 저를 매우 행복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바로 농사꾼이죠. 근데 난 제가 타고 가는 게 정말 싫어. 환영해. 이거 타고 어서 가. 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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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스시 저거 타는 거 싫은데. 뭐 어찌됐든 여기서 안전하게 디스펜서를 찍고 가죠. 어서 타고 가. 빨리 타고 가, 빨리. 우리 팀이 저로 인해 좀 더 수월하게 전투를 한다면 저는 그걸로 됐습니다. 어이구, 어서 가세요. 자, 이제 나도 슬슬 갈 차례로군.
That there wasn't getting any lighter. Sentry going up.
뭐야 얘? 죽여.
Sometimes you just need a little less gun.
Sometimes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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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I'm moving this.
뭐 한 어느 정도까지 들어가야지 좀 블링 블링해질까? 한 이쯤이 되려나?
Building a bang.
뭐 효율적인 위치가 아닐 수는 있어도 뭐 크게 문제는 없겠지.
That there wasn't getting any lighter. Backing up.
그리고 카트가 거의 다 밀렸어요. 와우! 정말 이것만 짓기만 해도 정말 게임에서 이기는 그런 기적적인 마술이 일어나잖아.
Go on, get.
오우, 훌륭한데.
저리 가. 너 앞으로 이용하지 마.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카텔미세요. 아, 나 진짜 너 안 바꿔 와 클래스. 아, 나 너 가, 가, 가. 후. 난 팀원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겠어. 아, 이것이 바로 승리하는 비법입니다, 여러분. 네, 이상 대자피자였고 날로 먹는 승리 영상을 이렇게 완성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뭐야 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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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대자피자였고 다음에 또 봅시다. 네, 이거 정도는 해볼까? 아니야, 거절한다.